초시생 회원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어, 올해 이 차 시험을 준비하고 있고 현재 기본 강의 처음 부분을 듣고 있고 어, 많은 이야기를 들었지만 기출을 먼저 보면서 강의를 들어도 괜찮을까요? 하셨는데 어, 많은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는 기출의 중요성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어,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기출을 병행해도 되는지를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아직 시, 뭐 지식이 많이 부족하고 용어나 개념 이해도 안 되는데 기출을 병행해도 될지 여쭤보셨는데 어, 결과는 결론적으로는 기출을 병행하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리고 아, 초시생이 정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단기 합격생이 되느냐 아니면 장수생이 되느냐 정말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초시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어, 정말 오늘 꼼꼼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강의 순서 한번 나열해 볼게요. 형사법, 헌법, 경찰학 순이 제일 효율적이에요. 왜냐? 헌법을 먼저 하게 되잖아요. 그럼 비법자가 접하기엔 정말 어려워요. 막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 알아야 되지, 위헌합헌 막 이런 것도 알아야 되지, 이 판례가 왜 그런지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비법자가 그걸 처음에 접하면은 멘탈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경찰학을 먼저 하게 되잖아요. 지금 일월인데 경찰학은 근데 이 차라고 하면 만약에 팔월이잖아요. 경찰학은 암기가 되게 강해요. 암기할 게 되게 많은 과목이기 때문에 이거를 일월에 들으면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팔월까지 버티기가 좀 힘들어요. 그 기억력이. 그래서 최대한 뒤로 놓는 것이 좋고, 형사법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경찰 수험생이 접하기 가장 좋아요. 이게 흥미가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래서 우선은 헌법을 하기 이전에 먼저 형사법을 배워놓고 그 다음에 헌법을 배워놓고 경찰학을 배우는 순으로 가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근데 기출 병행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기출을 어떻게 병행하냐. 사실은 형사법만 해도 한 천팔백 문제 막 이렇게 되거든요. 양이 엄청 많아요. 이거 강의까지 들으려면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냐. 여기 보시면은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 이십사 년 경찰 채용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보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딱 경찰 채용이었던 것만 골라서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천팔백 문제에서 양이 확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강의를 들으면서, 어, 이렇게 기출문제를 병행하는 게 전혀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지문들을 한번 이해해 보려고 노력만 해보시고, 그러니까 너무 지금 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처음에 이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형사법, 형사 강의를 듣죠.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이제 기출, 기출을 아까 전에 경찰 채용 문제만 병행하는 거예요. 기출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형사법 강의가 끝났어요. 그러면은 헌법 강의 하는 거예요. 헌법 강의. 헌법 강의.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헌법 기출 추가하는 거예요. 얘는 형사법 기출은 계속 가는 거예요. 한 번 시작하는 순간 계속 해독을 하는 거고, 헌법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헌법 기출을 또 추가하는 거죠. 이때 이것도 역시 채용만 보는 거예요. 채용만. 그런 다음에 이제 헌법 강의를 들었잖아요. 다 듣고 나서 이제 경찰학 강의를 들을 거예요. 경찰학 강의. 경찰학 강의를 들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때는 이제 헌법 기출도 병행하고 형사법 기출도 병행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양이 어차피 기출 채용만 있기 때문에 엄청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의 기출은 병행하고 그 다음에 경찰학은 일단 강의만 듣는 거예요. 강의만.
어차피 휘발성이 너무 강해서 경찰학은 강의 듣되 이 두 개 기출만 병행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경찰학 강의가 끝났다. 경찰학 강의까지 다 끝나는 순간 형사법, 이제 헌법, 그 다음에 경찰학, 이것만 이 세 개 강의가 끝났으니까 이 세 개만 같이 이제 기출 돌리는데 전체 올이 아니고 이게 아니고 또 채용 문제만 회독을 더 하는 거예요. 한 일 회독 하는 거예요. 일 회독 하시면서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이제 기출 채용만 보고, 경찰학은 사실 모든 걸 보게 되겠죠. 헌법이랑 형사법은 채용만 보시고요. 그럼 양이 줄은 상태에서 회독을 하시다가 일 회독이 끝나면은 헌법이랑 형사법은 어느 정도 회독이 돼 있을 거예요. 경찰학까지 강의를 듣는 동안 모든 것이 다 끝났다. 이 모든 게 끝났을 때 이제 기출을 전부 돌리시는 거예요. 전부 돌리시면은 정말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제가 이제 좀 전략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은, 지금 이제 이 차 시험일 거 아니에요. 이 차 도전하면은 지금은 일월이고 중간에 일 차가 있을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목표는 이 차에서 커트 이상, 커트 이상 점수가 나오는 거거든요. 점수. 이 점수가 나오게 하려면은 결국에는 기출 회독을 많이 해야 돼요. 기출 회독. 그래서 지금 일월인 지금부터 강의를 들으면서 기출을 병행하는 거죠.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기출을 병행하다가 이제 일 차 시험 전까지 강의를 끝내는 게 좋아요. 강의를 다 끝내고 일 차 시험부터는, 그러니까 여기에는 채용 시험만 골라서 보다가 일 차 시험부터는 이제 모든 지문을 봐야겠죠. 모든 지문을 보면서 이 차, 이 차까지 회독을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전체적인 흐름이고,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일월부터, 일월부터 뭐 이 차가 팔월까지 있다고 했을 때 전략을 좀 말씀드리면 스텝 원이, 스텝 원이 이제 강의 들으면서 정리하는 단계고, 그 다음에 스텝 투, 이거 자세한 영상은 저희 메인 홈에 있어요. 기출을 하면서 회독, 기출 회독으로 성장하는 단계. 그 다음에 스텝 쓰리가, 스텝 쓰리가 마무리하는 단계거든요. 그러면 이 전략으로 봤을 때 칠월에서 팔월은 마무리 단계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유월까지가 거의 이제 싸움인데, 일월에서 유월까지 이제 땅 따먹기죠. 여기부터. 여기부터 중요한 걸 생각해보면 돼요. 강의와, 강의와 기출 중에 어떤 거에 시간을 많이 투자할 건가. 만약에 어, 내가 오월까지 강의를 듣는다. 그럼 기출을 얼마 회독을 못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삼월까지 빨리 끝내버린다. 지금 당장 엄청 빨리 끝낸다 하면은 그만큼 기출 회독할 시간이 많아져요. 기출 회독. 결국 중요한 건 기출 회독이기 때문에 이 스텝 원, 강의를 빨리 끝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강의에 대한 이야기인데, 강의가 뭔지, 강의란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강의. 강의는 여러분들이 어, 처음에 기본서를 접할 때 어, 이제 법 과목이니까 용어도 모르고 개념도 모르잖아요. 그런 것들을 기본서에 대한 독해 능력을 키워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중요 포인트가 뭔지 강사님들이 알려주잖아요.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일단은 강의를 듣는 거예요. 보조 역할이죠. 보조. 공부의 보조 역할. 그래서 기본서를 결국에는 우리가 정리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정리. 그러니까 스텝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강의를 듣고 있다, 초시생이다. 그러면 정리에 초점만 두시면 돼요. 정리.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 여기서 무슨 암기를 한다, 암기를 한다. 그 다음에 실력을 기르겠다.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엄청나게 점수를 올리고 싶다. 다 욕심입니다. 욕심. 그냥 강의를 들을 때는 정리만 잘 하시면 돼요. 이게, 이게 정리만 딱 잘하시면 끝이지. 그리고 우리 기출 병행하기로 했잖아요. 기출. 이거, 이 병행하는 거 채용 시험만 보기로 했잖아요. 이 기출만 병행하는 이게 실력이에요. 사실은 이게 실력. 실력을 기르는 거는 이거고, 강의는 정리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우선 빨리 끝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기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의는 우리가 정리하는 용도다. 너무 의존하지 마세요. 강의에 의존하는 순간 장수생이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우리 이 차에서 이 차를 위해서, 어, 기출을 많이 회독해야 된다. 기출을 많이 회독하려면은 강의를 빨리 끝내야 된다. 강의는 보조 역할이며, 어, 독해를 늘려주고 중요 포인트를 알려주는 역할이다. 내가 실력을 기르는 것은 결국에는 기출이다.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양을 늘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정말 이제 초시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단기 합격생이 되느냐, 뭐 장수생이 되느냐 정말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초시에 대한 컨텐츠는 제가 나중에 농도 깊게 또 올릴 생각이고, 어, 제 유튜브 목표가 삼백 명이 안 되면 때려치자였는데, 와, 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구독자가 삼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삼백 명이나 되시는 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신다니 막 요즘에 되게 기쁘고 유튜브 하는 재미가 막 많아지기 때문에 영상을 좀 자주 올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원서 접수 시즌이나 막 이럴 때 커트라인 막 이런 거 필요하잖아요. 곧 우리 원서 접수 될 건데 커트라인 정보나 이런 것들 제가 자료가 있어요. 역대 커트라인 자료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올리고, 그 다음에 수험 시기에 맞게 경찰 수험생한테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를 올릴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빠르게 접하려면은 뭐 구독도 하셔야 되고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셔야 빠르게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아, 만약에 나는 경쟁자보다 느려도 좋다 하면은 바로 이 영상을 종료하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폴리스메이커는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도록 많은 컨텐츠들을 올리겠고, 다음 영상은 더 농도 깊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폴리스메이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